9강 5번 같이 봅시다. Very briefly, 매우 간단하게, 부사구죠. 매우 간단히 말해서 이런 뜻이죠. 복잡한 개인들은 사물을 볼 수 있는 개인이다. 복잡한 개인은 사물을 볼 수 있는 개인이다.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그리고 유연한 개인이다. 그들의 thought processes, 사고 방식에서, 사고 과정에서. 자, 여기서는 여기 이제 who부터 요 부분이 이렇게 꾸미죠, 그렇죠? 이렇게 꾸미고 요 one은 대명사죠. 앞에 있는 individual을 이렇게 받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물을 볼 수 있는 개인이다 이렇게 돼 있고 다른 사람의 point of view 하게 되면 관점이죠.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who가 1번이라고 하면 요 who가 2번이 되겠죠. 그래서 요 앞에 one이 이렇게 또 생략이 되어 있는 형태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자, 그 다음 문장. 예를 들어, 자, 그들은, 이제 그런 사람들은 이 말이 되겠죠. 그런 사람들은 바꿀 수 있다. 그들의 마음을. 어떤 이슈에 대한 그들의 마음을 새로운 정보라는 측면에서 고집스럽게 그들의 총을 고집하는 것보다 오히려. 자, 직역은 이렇고요. 자, 요렇게 되겠죠. On an issue. 어떤 이슈에 대한 마음을 바꿀 수 있다. 생각을 꺾을 수 있단 말이지. 그 다음에 새로운 정보라는 측면에서인데 이 light는 보통 우리가 빛이라는 뜻으로 쓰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빛이 비치는 부분, 뭔가 주목되는 부분 이런 뜻이야. 그래서 어떤 측면, 관점, 뭐뭐라는 점 등으로 해석이 가능한 부분이다. 알겠지? 그러니까 맥락상 보면 새로운 정보라는 측면에서, 즉 새로운 정보 때문에 혹은 새로운 정보가 비치는 그 부분을 감안해서라는 의미가 되겠는 거야. 됐나요? 그 다음에 고집스럽게 이 sticking 하면 동명사겠죠. 그렇죠? 동명사고 이게 stick to 하게 되면 고수하다야. 지킨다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는 관용적 표현이죠. 총을 지킨다는 말이 뭐냐면 서부시대 우리 서부극 총질하는 그 영화 있잖아요. 그거 생각해 보면 쉽죠. 그러니까 돈 내놔 라고 했을 때 돈을 이렇게 주지 않고 총에 손을 가는 거야. 총에 손이 가는 거야. 그럼 뭐지? 자기의 의사, 자기의 고집을 굽히지 않겠다라는 뜻이지. 내가 죽는 한 있더라도 투쟁을 통해서라도 내 의견을 관철하겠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stick to one's gun, stick to gun이라고 하면 고집부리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쉽죠, 그죠? 그 다음에 그들은 또한 이 그들은 위에서 이야기했던 뭔가 이렇게 의견을 바꿀 수 있고 flexible한 예, 유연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죠. 또한 tend to avoid, 피하는 경향이 있다. 불릴지도 모르는 것을. Black and white thinking, 흑백 사고라고, 흑백 사고방식이라고 불릴지도 모르는 것을 피하는 경향이 있다. 자, 요건 이제 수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what부터 thinking까지가 avoid의 목적으로 쓰인 명사절이죠. 그렇죠? 별로 어렵지 않죠. 이 지문은 상당히 쉽습니다. 자, for example, 또 이제 예를 들고 있죠. The positions of others on an issue. 자, 어떤 이슈에 대한 다른 이들의 입장이죠. 위치니까. 입장들은, 어떤 이슈에 대한 다른 이들의 입장들은, 자, lump인데 lump는 원래 명사로서 덩어리야, 덩어리. 덩어리고 동사로서는 덩어리로 만들다, 즉 한 덩어리 취급하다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내용이 이렇게 되겠지. 어떤 이슈에 대한 다른 이들의 입장은 덩어리로 취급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덩어리로 취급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수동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고, 자, 수동에서 이제 be동사 결정해야 되는데, 시제는 현재인 것 같아요. 그렇죠? 시제는 현재인 것 같고, 쭉 이제 지금 현재로 나오고 있으니까 글이. 그 다음에 주어는 포지션이야. 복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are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are 나오고 not. 자, 그 다음에 lump의 PP형 lumped, lumped 이렇게 되겠죠. Are not lumped. 자, 덩어리로 한꺼번에 묶어서 취급되지 않는다. Two 예, categories. 두 개의 범주로 묶어서 취급되지 않는다. 자, 그것들을, 자, 그러한 입장에 찬성하는 사람들과 그 다음에 그러한 입장에 반대하는 사람들로 됐죠. 그렇지 않고, 자, 여기서는 이 not이랑요, 이 not이랑 그 다음에 이 but이 연결이 되어서 이렇지 않고 but rather 오히려 shade of difference, 그 차이점들의 미묘한 차이나 또는 의견의 단계들이 인식되고 고려된다. 자, 직역은 이렇습니다. 이것도 쌤이 하나하나 또 설명해 보면요.
이 for라는 게 전치사인데요. 찬성하는 이라는 의미야. against랑 같이 쓰이면요. for and against. 찬성, 반대죠. 그 다음 여기 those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 자, 그 다음 them은 positions를 가지고 오겠죠. 그래서 어떤 입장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들과 그 다음에 어떤 입장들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의 그 두 개의 범주로 묶여지지 않고 이게 이제 흑백 논리잖아요. 오히려 but rather 이 shade라는 것은 그늘이잖아요. 명암, 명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수묵화 같은 데 보면 흑백만 있는 게 아니잖아. 검은색도 있고 회색도 있고 밝은 회색도 있고 어두운 회색도 있고, 맞죠? 흰색에 가까운 것도 있죠. 그걸 우리가 shades라고 이야기해요. 보통 복수로 쓰는데 그래서 차이점의 미묘한 어떤 구별 이런 뜻이겠죠. 그럼 분명히 이 말은 이쪽에 찬성하는 것과 반대하는 이 입장들은 확실히 다르긴 다르겠지만 그래도 그 사이에 미묘한 차이가 있을 거고 gradations는 단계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의견에도 여러 층들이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자, 수동이다. 인식되고 자, 여기 이 PP가 1번이잖아요. 인식되고 1번 PP니까 요 taken도 역시 2번 PP 되겠죠. 고려된다. take into account가 고려하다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고려된다. 예. Taken into account. 고려가 된다. 그래서 그런 flexible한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다른 사람 의견에 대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다룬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따라서 그들은 깨닫는다. 문제의 진실이 종종 놓여 있음을 깨닫는다. 어딘가에 놓여 있음을 깨닫는다. Between two extremes. 자, 두 개의 극단. 이거는 흑백 찬반이겠죠. 그렇죠? 두 개의 극단적인 것 사이 안에 어디쯤에 놓여 있다라는 것을 그들은 깨닫는다. 됐니? 자, 마지막이지만 제일 작지는 않은, 자, 마지막이지만 덜 중요하지 않은 부분을 얘기하자면 그런 뜻이겠죠. 그렇죠? The complex person, 복잡한 사람은, 이 complex는 위에서 이야기하는 flexible, 유연한 사람인 거야. 이쪽에도 저쪽에도 이쪽도 저쪽도 한쪽에 쏠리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을 여기서 complex person이라고 표현을 한 거죠. 복잡한 사람들은 자, seems able to hold off인데 이 seem이 자, 20 변성, 아, 미안, 이식 감각동사겠죠. 뭐뭐하게 보이다라는 것, look하고 appear하고 같은 뜻으로 쓰였어. 그러면 뒤에 보어가 와야 되니까 형용사 와야 되겠죠. 그 자리에 이제 able 온 거야. 그래서 이게 형용사 보어죠. 보어이면서 형용사가 이렇게 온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seem able to 할 수 있어 보인다 이렇게 되는 거야. 할 수 있어 보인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겠지. 그 다음에 hold off on 하게 되면 무엇 무엇을 연기하다 이런 말이죠. delay죠. 그래서 이 부분 보면 seems able to hold off는 연기할 수 있는 것 같이 보인다. 이거 이 better는 부사죠. 더 잘, 더 잘 연기할 수 있는 것 같이 보인다. 결정을 이렇게 되겠죠. 결정을. 더 많은 정보가 고려될 수 있도록 허락하는 결정 해서 여기에 들어가는 내용이 허락하는, 허락하는, 뭐뭐 하게 하는 이런 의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 결정이 주체가 되어서 어떤 정보가 고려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거죠. 능동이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allowed가 아니라 allowing이 답이 돼야 되겠지. 그치? 됐니? 자, 요 부분 처음부터 쭉 한번 또 해석해 보면 마지막이지만 제일 가치가 적지 않은 얘기를 하자면 복잡한 사람들은 더 잘 연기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인다. 결정을 더 많은 정보가 고려되어질 수 있도록 하는, 허락하는 결정을 이렇게 되겠죠. 됐지? 이해되죠? 굉장히 쉬워요. 쉽고 어려운 내용들이 거의 없다. 자, 요 부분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 아주 간단히 말해서 복잡한 개인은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사물을 볼 수 있고 사고 과정에 있어 융통성 있는 사람이다. 자, 여기서 그동안 선생님이 앞부분 내용들을 조금 이렇게 너무 줄줄줄줄 이야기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다시 한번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자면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어떤 글을 읽을 때 무슨 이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뭔가, 또 이 필자가 서술하고 있는 이 내용의 대상이 뭔가가 사실 제일 중요한 거거든. 그럼 여기서는 뭐죠? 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복합적 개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게 이런 게 이제 소위 말하는 제목이 되는 거죠. 복합적 개인의 특성, 이런 것들이 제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끔 보면 뭐 제목을 외우고 소재를 외우고 뭐 주제를 외우고 이러던데, 글쎄 외울 필요가 있을까 싶어요. 주제와 소재와 제목의 관계라든가 글의 흐름을 기억하고 있다면 찾아내는 게 별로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대상이죠. 복합적 개인이 뭐냐라는 이야기고, 이 복합적 개인의 특성, 이 제목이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요지는 뭐냐면 복합적 개인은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사물을 볼 수 있다. 다른 사람의 관점을 고려하고 따라서 융통성 있는 사람이다. 이게 복합적 개인의 속성인 거야. 그렇지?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하고 있는데, 일단 이 첫 번째 문장에서, 이 주제문이잖아요. 그죠? 첫 번째 문장에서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가 도대체 뭔지에 대한 이야기는 다 풀어놨잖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주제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 속을 다 드러낸 거예요. 그리고 보통 문장들이 보통 이렇게 첫 번 제일 그 글의 글머리에서 이렇게 밝히는데 흔히 이제 두괄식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는데 큰 범주에서 보면 얘네들은 전부 다 구체화시키는 거죠. 지금까지 선생님 설명하면서 이제 구체화라는 이야기 상당히 많이 했죠. 선생님이 의도적으로 노란색으로 구체화, 구체화, 구체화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 그치? 그럼 나중에 이제 어떤 글의 순서를 잡을 때도 이게 구체적인 내용인지 아니면 구체적인 내용을 이야기하기 위한 건지, 혹은 A란 글 덩어리와 B란 글 덩어리 두 개를 보고 어느 내용이 더 구체적인지 살펴보면 어느 게 앞으로 가고 어느 게 뒤로 가는지 대략 감을 잡을 수 있겠죠. 그렇죠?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범주라고 이야기했어. 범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서 이 예를 들어 하는 부분이 예시잖아. 구체화되는 부분이죠. 그러면 이 예를 드는 이 부분이 윗 문장 속에 포함되는 거야. 윗 문장이 훨씬 더 범주가 넓은 거죠. 그렇죠? 네, 그런 내용이야. 자, 그러면 구체적인 예는 뭐냐면 어떤 쟁점에 대해서 구체화시키면 자기 생각을 바꿀 수 있다. 자기 생각을, 자, 요거는 그냥 줄로 그을까? 자기 생각을 바꿀 수 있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게 흑백사고, 흑백 논리라고 불리는 것을 피한다. 자, 첫 번째 그 예시죠. 그쵸? 그쵸? 흑백 논리라는 거를 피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예를 계속해서 들고 있어요. 다른 사람의 입장이 그 쟁점에 찬성한 입장과 반대하는 두 개의 범주 속으로 일률적으로 다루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일률적으로 다루지 않고, 즉 lump, be lumped 기억나지? 뭉탱이 치지 않고 차이나, 자, 근소한 차이나 단계적 차이가 인증, 즉 한마디로 차이를 인정한다라는 거지. 그게 사실 같은 말이야. 흑백 논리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흑백이 아니니까 그 사이의 차이를 인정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진실이라는 것은 두 극단 사이 어딘가에 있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야. 둘, 흑이든 백이든 둘 다 답이 아니란 걸 알고 그 사이의 차이를 인정하니까 그쯤 어딘가에 아, 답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합적인 개인은, 이 복잡한 개인은 더 많은 정보가 고려될 수 있도록 하면서 결정을 더 잘 보류할 수 있다. 그러니까 결정을 보류를 잘 해, 이 사람들이. 왜? 이유가 있죠. 왜요? 더 많은 정보를 생각해 보려고. 그쵸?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앞에서 복합적 개인이라는 게 뭐냐? 딴 사람의 관점을 인정하고 융통성 있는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은 흑백 논리를 싫어하고, 그러니까 흑백 사이의 차이를 인정하면 미묘한 차이를 인정하게 되고 진실은 그 사이 어디쯤에 있다라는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고, 또 이 사람들의 특징은 결정을 빨리 해, 보류해, 보류할 수 있죠. 이유는 뭐죠? 더 많은 정보가 있는가 보려고. 이렇게 논리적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굉장히 쉽게 이 지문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문 자체가 별로 어렵지 않아요. 출제가 되면 쉬운 문제로. 예, 그리고 출제될 가능성 좀 어려운 문제 출제될 가능성 거의 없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